이 이면계약을 체결한 사람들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그게 뭐 걸릴 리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면 언제 걸리게 될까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면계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생각입니다. 많은 창업자들 또는 공동창업자들 또는 주주들이 내부적으로 협의한 내용들을 별도의 형태로 이면계약서를 체결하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들을 가지는 것 같고요. 저희 로펌에서도 심심치 않게 상담 의뢰가 들어오고, 또 제가 설립한 벤처캐피탈 그래비티 벤처스에 투자를 할 때도 이런 경우들을 종종 발견을 하고 있는데, 왜 이면계약을 쓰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이면계약이 가지고 있는 좀 크리티컬한 리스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케이스들이 이런 거예요. A와 B가 공동 창업을 합니다. 근데 A, B는 5대5의 지분을 가지고 공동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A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B 혹시 너 아냐? 우리가 만약 잘 돼도 5대5의 지분율을 가지고는 우리가 성공적으로 창업을 한다고 해도 투자를 받기가 힘들고, 사실 이제 투자업계에서는 5대5 지분 이런 것보다는 한쪽을 더 몰아주는 지분율을, 그런 구조를 더 선호를 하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5대5인데 표면적으로는 내가 8, 그리고 B 너가 2 정도 해서 주주명부상에는 8대2, 근데 우리 내부적인 계약서를 써서 5대5로 이렇게 사업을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이런 케이스들이 너무나 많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또 이렇게 한편으로 들으면 이게 납득이 가능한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창업 경험이 많지 않은 B 입장에서는 그런가? 실제로 5대5의 구조에서는 투자가 들어오기 힘들 것 같기도 하네. 나는 뭐 당장 그런 지분이 표면적으로 내가 드러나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일단 그러면 주주명부에 8대2로 하고 우린 이면계약서가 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겠지 하고 그걸 오케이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주명부상에 실제로 A가 8, B가 2, 그리고 이면계약서로는 실제로는 5대5의 지분율이다 라는 것을 정하고 사업을 하는 것이, 이런 경우들이 생각보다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보면 이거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실질적으로는 이 케이스가 법률적으로도 되게 안 좋은 케이스로 번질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리스크가 너무나 크다는 것이죠. 크게 보면 두 가지 포인트에서 법률적인 리스크가 있는데, 가장 먼저는 사업이 잘 되면 크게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면 사업이 잘 되면 대표적으로 스타트업들은 투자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투자 계약서에서 가장 중요한 조항 중에 한 개가 진술보증 조항이죠. 그죠? 이 진술보증 조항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모든 명시된 사항이 참이고 거짓이 한 개도 없다라는 것을 서로 합의를 하고 그 전제를 바탕으로 얼마의 금액을 어떤 조건으로 투자를 하는지를 조건들을 전부 다 정리한 것이 투자계약서인데, 진술보증조항의 대표적인 그런 조문이 A와 B는 각각 몇 주의 주식을 가지고 있고 본인이 형식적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주식의 주주임을 본인이 확인한다 라는 조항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거기서부터 이미 거짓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죠? 이것 자체가 형식적으로는 8대 2인데 내부적으로는 5대 5이고 실질 주주의 주식 비율이 다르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만약에 투자계약서상에 이 진술보증조항을 위반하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받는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게 발각됐을 때 첫 번째 위약금, 그리고 위약벌 조항, 두 번째 주식 매수 청구권 조항, 그리고 손해배상 조항까지 전부 다 적용받게 되고 당연히 계약 해지 사유에도 해당되게 됩니다. 그죠? 이게 만약에 크리티컬한 문제로 번지면 이거는 투자계약 사기에도 걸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민사상 형사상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약적으로 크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제 이 경우에 있어서 보통 이 이면계약을 체결한 사람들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그게 뭐 걸릴 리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면 언제 걸리게 될까요, 여러분? A와 B가 이 신뢰관계가 완전히 끈끈이 가서 끝까지 가면 걸리지 않을까요? 결국은 걸리게 되는데, 언제 걸리게 되냐면 A와 B가 뭔가 이 창업 과정에서 사업을 하면서 뭔가 서로 토라지거나 신뢰관계가 느슨해질 때 한쪽이 이걸 빌미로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협박하거나 본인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이걸 제3자에게 알리거나 폭로하거나 그런 케이스들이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B가 A와 5대5의 지분율, 실질 지분율로 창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A가 그렇게 설득을 해서 8대2의 지분율을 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B가 엄청나게 기여를 많이 하고 있는데 A가 B를 무시하거나 배제시키거나 홀대하면 B가 이걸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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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지분율은 다르다라는 거를 이면계약서를 가지고 투자자에게 알린다든지 제3자에게 폭로를 한다든지 아니면 SNS나 이런 부분에 공개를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폭로가 되면 이게 여러분들 걷잡을 수 없이 이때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무너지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로 작동을 하고요. 투자뿐만 아니고 특히 이제 IPO 전에도 여러분들 주관사를 설정을 할 때 주관사 선정 계약서에 있어서 이런 내용들이 당연히 있죠. 주관사에게 제공한 모든 자료들과 정보들은 진실에 부합하고 거짓이 없음을 확인한다. 이런 부분에도 전부 다 문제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본인이 잘 되기 위해서 창업을 했는데 창업을 하는 과정에서 한순간 잘못된 의사결정을 해서 이면계약을 쓰게 되고 그걸로 발목을 잡혀가지고 매 순간 끌려다니거나 아니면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리스크, 폭탄을 떠안고 사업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저는 절대로 이면계약서를 쓰지 말라고, 제발 그러시지 말라고 권해드리고 조언을 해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면계약을 별도로 쓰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면계약을 써야 되는 상대방의 그 니즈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보세요. 왜 어떤 부분이 불안해서 이면계약서를 쓰고 싶어 하는지. 그렇다면 그 본질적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이면계약 이외의 다른 방법들을 고민을 해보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지분율이 조금 더 기여를 했을 경우에 지분율이 내가 좀 적다고 느끼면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된다. 그러면 그때 스톡옵션을 주거나 자사주를 매입할 수 있는 권한을 주거나 콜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등 이면계약서를 쓰는 방식 말고 다른 방법들을 얼마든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고민을 하지 않고 무조건 덮어두고 우리는 이면계약을 쓰자라고 한다면 이거는 잘 됐을 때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리스크를 떠안고 폭탄을 떠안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이면계약서를 쓰시는 거는 결국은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걸 영원히 숨길 수는 없다. 특히 언제 신뢰관계가 무너지거나 흔들릴 때 상대방이 이 이면계약을 가지고 그걸 빌미로 폭로하거나 제3자에게 알리거나 협박하거나 이런 경우에 너무나 큰 문제가 되고 그게 감당할 수가 없고, 그 경우에 만약에 투자자가 있다거나 제3의 이해관계인들이 있을 때는 신뢰관계가 무너지는 것뿐만 아니고 민형사상에 크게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사전에 충분히 고민하시고 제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면계약서 쓰지 마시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본인들이 합의한 내용과 형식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 반드시 일치한 상태로 사업을 해야만 나중에 큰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